사무엘의 기도, 사무엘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제 삼고자 하나님 큰 계획을 가지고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 아브라함을 통하여 민족을 이루시고 애굽 가운데 큰 민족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민족을 모세를 통하여 구원해 내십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 가운데 정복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게끔 하십니다. 그냥 살게 하는 게 아니라 십계명을 주시고 규례와 하나님 앞에 율법을 주셔서 하나님을 잘 섬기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도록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사사 그 시대를 우리가 보면 사사들을 우리 보내주시지만 또 죄를 짓고 또 죄를 짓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사랑이 맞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절대로 용서하지 않는 게 있는데 무엇이냐? 우상을 섬기는 겁니다. 그것은 용서를 안 하십니다. 여러분, 이거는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 사랑이죠. 그렇지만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상 섬기는 걸 그냥 넘기지 않으십니다. 이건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사랑이니까 다 눈 감아주고 다 받아주실 거야. 근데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성경을 잘 보세요. 우상 숭배한 자들의 그 결말이 어떻게 됐는지. 하나님 제일 진노하시는 것 중에 하나지요. 그래서 십계명 중에서도 1계명이 뭐예요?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2계명은 또 뭡니까? 하늘에 있는 것, 땅에 있는 것, 땅 아래 있는 것, 땅 아래 어떠한 형상도 만든 그것들을 섬기지 말고 그것들을 예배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상을 싫어하세요. 그렇지요? 근데요, 이스라엘 백성이 끊임없이 짓는 죄가 무엇이냐? 우상을 만드는 일이고 우상을 섬기는 일입니다. 그리고 오늘 사무엘상 가운데서도 결국은 악을 범하는데 근본적으로 악이 무엇이냐? 우상을 만드는 겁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이제 사사시대를 지나고 아직 왕정이 시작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하나님 왕을 준비했을까요? 준비 안 했을까요? 준비했습니다. 누구를 준비하고 계실까요, 지금? 다윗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 이미 하나님 마음에 다윗을 준비하고 계셔요. 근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누가 왕이에요? 하나님이 왕이십니다. 하나님이 유일한 신이시며 유일신이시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저 민족에게는 왕이 있으나 우리에게는 왕이 없도다. 아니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왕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라는 왕, 통치자. 그분은 왕이시며 그분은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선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시고 양육하시며 또한 지도하시고 그 규례와 율례대로 법대로 통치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왕이시며 통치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전쟁 가운데 승리케 하셨어요. 여러분, 이 당시의 고대 근동의 전쟁은 왕과 왕의 전쟁입니다. 근데요, 또 다른 말로 신과 신의 전쟁입니다. 그 당시에 그들이 말하는 왕은 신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섬기는 왕은 누구예요? 유일한 신이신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요, 이스라엘 백성이 무엇을 들고 나오느냐? 저들에게는 왕이 있는데 우리에게는 왕이 없다, 이 말인 거예요. 근데 이걸 좀 다르게 말하면 저들에게는 신이 있는데 우리에게는 신이 없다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뭘 달라? 신을 달라는 겁니다. 왕을 달라는 말이 여러분 신을 달라는 말입니다. 보이는 신. 그 옛날 모세를 통하여 인도하신 하나님, 나에게 신을 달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고대 근동의 전쟁 자체가 신 대 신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 가운데 사무엘이 근심하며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러니까요, 하나님이 사울을 세우라 지명하시고 사울을 하나님께서 왕으로 주십니다. 그러면서도 누누이 말하는 게 너희들이 왕을 세우나 그 왕이 너희들에게 무엇을요? 너희들의 지금 피와 살과 너희들의 많은 것을 앗아갈 것에 대해서 예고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하나님께서 마음에 안 드심에도 불구하고 왕을 세우시지만 그 왕을 세움으로 인해서 하나님 진노하신다는 것을 사무엘도 알고 백성들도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자기네들이 지금 무슨 말을 했는지를 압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오늘 본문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 떱니다. 자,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상 13장 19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우리가 늘 죄인이고 늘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지만 무슨 악을 더하였다고요? 왕을 구하였다는 거예요. 왕을 구하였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도 알아요. 여러분, 이렇게 말을 할 때 이미 알고 있습니다. 사무엘도 알아요? 알아요. 근데 이미 사울 왕을 세웠지만 여러분 압니다. 여러분, 이 백성이요, 이 두려움 속에 누구를 찾아오느냐? 여러분, 사실은 하나님께 구하면 되겠지만 하나님의 지금 구할 수가 없으니까 하나님 앞에 가는 누구에게요? 사무엘에게 지금 기도 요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는 이럴 때가 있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볼 면목이 없고 죄 지은 걸 알고 때로는 송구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때 여러분, 우리가 좀 다르게 말하면 앞에 세워진 지도자를 통하여서 우리가 기도 부탁을 할 때도 있지만 여러분, 기도가 가장 좋은 것은 본인 스스로 기도하고 회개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아니할 때 또 누구에게 또 옵니까? 앞에 세워진 자나 우리가 앞에 세워진 리더나 앞에 세워진 담임 목사님이나 앞에 세워진 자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또 기도로 요청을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또 이렇게 기도를 요청합니다. 그러니까요, 어떻게 됩니까? 사무엘이 이렇게 말합니다. 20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과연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지 말고 오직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너희가 죄 지은 걸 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무엇을 해야 되느냐? 여호와만을 섬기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계속적으로 나오는 사사기부터 나오는 딜레마입니다. 너희가 지금 하나님만을 섬기라 이렇게 말했는데 여전히 하나님 섬기지 않고 우상 앞에 가죠. 근데요, 너희가 왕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해라. 근데 여전히 지금 또 왕을 또 의지하고 또 다른 우상을 의지하는 상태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또다시 그것을 염려하시며 또 지금 하나님도 염려하지만 사무엘도 염려하며 또다시 말하는 겁니다. 너희가 두려워하지 말라. 여호와만 섬기면 된다는 거예요. 여호와를 제대로 섬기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누차 우리가 옛날부터 코로나 시기를 지나오면서 우리가 듣게 되는 말이 있습니다. 크리스찬, 선데이 크리스천, 우리가 그리스도인, 또 때로는 리얼 크리스천 이런 말들을 듣게 됩니다. 여러분, 진짜 그리스도인이 있고 그냥 그리스도인이 있다는 거예요. 교회만 다니는 사람이 있고 진짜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백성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도 드리고 교회에서 출석도 잘합니다. 하지만 그거와 별개로 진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무엘이 강조하고 강조하는 겁니다. 너희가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지금 사무엘에게도 찾아옵니다. 그렇지만 그 본질적인 마음은 나에게 왕을 달라 말하는 이들이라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의 백성인지는 question, 물음표를 지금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당장 멸망과 어떤 죽음에 대한 위기와 두려움이 있으니까 사무엘에게 찾아왔죠. 그래서 사무엘이 정확히 말합니다. 너희가 여호와만을 섬기라. 여호와 하나님 앞에 다시 엎드리며 다시 여호와 하나님 앞에 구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마음을 다스려 여호와를 섬기라는 거예요. 어디로부터요? 행위가 아니라 마음으로부터 돌이켜 섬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정확히 말을 합니다. 여러분, 앞에 세워진 지도자가 정확히 말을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 사람이 잘못된 길로 갑니까? 여러분, 정확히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근거한 정확한 말에 상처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이게 말씀이 맞는가, 여러분 성경을 펼치면 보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어보시고 기도해 보시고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 맞는가 동의가 되신다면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누차 저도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제 앞에 세워진 자들을 통하여서 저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왜요? 저도 목회자지만 저도 영적인 리더들이 필요합니다. 앞에서 제가 분별하여 제대로 가고 있는지 그래서 늘 구하고, 또 때로는 저에게 수없이 들려오는 말들 가운데 하나님의 메시지를 캐치하고자, 그리고 성경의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하나님의 메시지를 캐치하고자 애씁니다. 왜요? 저도 사람인지라 또 때로는 우왕좌왕 할 때가 있기 때문에 다시 중심을 잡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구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들려왔을 때 어떻게 하는 거냐? 순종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어떻게 돌이키는 거예요. 여호와 앞에, 하나님 앞에 여호와만을 섬기며 말씀의 중심으로 다시 돌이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사무엘이 무엇이라고 합니까? 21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돌아서서 유익하게도 못하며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을 따르지 말라. 그들은 헛되니라. 다 헛되다라는 거예요. 너희가 지금 말하고 너희가 지금 달라고 하는 왕도 그렇고 너희가 섬기는 그때까지 이때까지 섬겨왔던 우상도 그렇고 다 그것들은 헛되다라는 겁니다. 결국은 유익하게 하지 못하는 존재. 여러분 참 성경 이사야 말씀에서 보면 재밌는 구절들이 있습니다. 너희가 나무를 베어다가 땔감을 하고 땔감을 해서 밥을 짓고, 그리고 또 나무를 베어다가 집을 짓고, 나무를 <laughs> 베어다가 결국 그 모든 걸 하는데 또 뭐도 만들어요? 신도 만든다는 거예요. 우상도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구절이 얼마나 재밌는지요. 여러분 집도 짓고 밥도 하고 그거 가지고 따뜻하게도 하는 용도로도 쓰는데 우상도 섬겨가지고 말도 못하는 그 존재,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존재에게 내가 절하며 섬기고 있다는 거예요. 누가 만들었어요? 내가 만들었어요. 그 존재에게 내가 절하고 나에게 무엇인가를 해달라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만든 사람이 창조주입니까? 만들어진 존재가 창조주입니까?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는 다 만들어진 존재입니다. 근데 우리가 무언가를 만들고 그것을 신이라 말하면 이거만큼 얼마나 말이 안 되는 게 어디 있어요. 근데 그 짓을 계속하고 있어요. 누가요? 이스라엘 백성이. 나에게 왕을 달라. 사실 누가 지금 떠받들어서 왕이 돼요? 물론 하나님이 사울을 기름 부어서 세워주시지만 내가 달라요. 내가 달라요. 내가 달래요. 그리고 이제 사울의 말로는 어떻게 되는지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하나님 준비하신 왕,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왕, 그 왕을 이제 세우실 거예요.
그리고 또 그렇게 계속적으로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지만 너희들이 또다시 그 길을 비껴나가면 하나님 치십니다. 그리고 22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라. 여러분, 사무엘이 이제 기도에 들어가기에 앞서 말하는 바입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하여 일하실 것이고 너희들을 멸하지 않고 너희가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오늘도 사무엘이 구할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늘 기도해야 될 제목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 저희의 삶 가운데 고난이 있습니다. 아픔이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님, 근데요, 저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저를 손가락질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 저에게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이 고침받게 하시고 하나님 내 삶 가운데 물질의 축복이 있게 하시고 인권의 축복이 있게 하셔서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게 나의 이름을 위하여가 아니라 나의 잘됨을 위하여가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여기고 싶지 않습니다. 이제 명절이 다가옵니다. 명절 가운데 얼마나 많은 이들이 당신이 믿는 하나님 뭐 하시냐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 살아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 기도의 이유가 달라야 됩니다. 사무엘이 정확히 말합니다. 기도의 이유가 다릅니다. 그리고 사무엘이 이제 무엇이라 말합니까? 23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이라. 너희에게 가르칠 것이라. 여러분, 그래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내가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 매일 해야 됩니다. 항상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끊임없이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요, 그냥 걸으면서도 기도할 수 있어야 되고 또 때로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서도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꼭 골방에 들어가서 큰 목소리로 기도한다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요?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처음 맞이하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이제 뭐 아이들도 그렇지요. 대학교 들어가면 이제 내 인생 끝났다. 아, 이제 성공했다. 아니에요. 대학교 잘 마쳐야 돼. 그럼 대학교 잘 마치고 직장 들어가면 아, 이제 끝났다. 아니지요. 거기서도 성과를 내야 되고 시간이 지나면 결혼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결혼하고 끝났습니까? 아이도 낳아야 되고 아이도 잘 키워야 됩니다. 근데 또 아이가 커가면서 얼마나 또 많은 문제와 여러 가지가 있습니까? 그리고 아이들 잘 키워놨더니 이제 또 결혼한답니다. 그 결혼을 위하여서 또 얼마나 많은 우리에게 기도가 필요합니까? 또 결혼하고 끝납니까? 또 저희도 노후 생활도 해야 되고 또 여러 가지를 또 우리가 고민해야 됩니다. 그때마다 무엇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것을 본을 보여야 되는 줄 믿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가 항상 기억이 납니다. 시간이 되면 일어나서 나가서 기도하세요.
그 조그만한 교회가 집이고 집이 교회인 곳에서 제가 살 때 그냥 가만히 누워 있어요. 근데 잠귀가 밝아서 문이 열리고 닫히는 순간 깹니다. 근데요, 바깥에서 분명히 불을 켜고 뭔가 앉으셔서 기도하시는 거예요. 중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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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세요. 근데 그 기도 소리가 정확하게 제 귀에 날라와 꽂힙니다. 그걸 보는 거예요. 그게 듣는 거예요. 아이들이요, 기도하러 가는 거 볼까요, 안 볼까요? 봅니다. 그리고 때로는 소파에 앉아서 중얼중얼 기도하는 권사님들, 집사님들의 기도를 봅니다. 성경을 읽는 그 모습을 봅니다. 그게 뭐예요? 가르침이에요. 부모를 공경하며 내 삶을 꾸려가는 그 모습을 봅니다. 가르침입니다. 사무엘이 뭐 하겠다는 거예요? 백성 앞에 말하는 거예요. 내가 기도하는 죄를 쉬지 않겠다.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이걸 가르칠 거야. 가르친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의 영성은 흘러갑니다. 여러분, 세워준 지도자인 담임 목사님과 당회장 목사님이 기도하시는 분이에요. 그 영성이요, 강단에서 흐르는 영성이 흘러갑니다. 그러니 기도가 되는 거예요. 어디를 가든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영성은 가정 가운데 있잖아요. 우리 가정의 어미들이고 아비들이잖아요, 저희가. 근데 그 가정의 기도에 하나님의 영적인 아비요 어미가 기도할 때 그 영성은 흘러갑니다. 자녀에게 그대로 흘러갑니다. 재산을 물려주는 게 아니라 우리가 기도하는 영성을 물려줄 수 있고 가르칠 수 있게 원합니다. 다른 무엇보다 제 서두에 말했지요. 사무엘에게 와서 기도를 부탁하는 것 맞습니다. 맞는 말이지만 여러분, 기도는 누구와 누구가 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럴 때 응답이 빠릅니다. <laughs> 하나님 역사해요. 내가 근데 기도하지 않으니까 안 해줘요. 정말 안타깝지요. 그래서 옛날에 부흥회 때 한 부흥 강사님이 오셔서 한 예화가 있는데 참 잊혀지지가 않아요. 한 집사님이 열심으로 신앙생활 하다가 이제 생명이 다하여 하나님 앞에 올라갔습니다. 근데요, 그와 마침 그 천사가 와서 자기를 영접하며 이제 이곳에서 지내십시오 해서 가서 지내는데 대골 같은 집인 거예요. 그래서 들어갔더니 창고가 여러 개가 있더라는 겁니다. 창고를 몇 개를 열어주며 이 창고를 잘 쓰래요. 근데 한 창고는 잠겨 있어요. 그래서 이 천사가 이렇게 소개를 하니까 이 집사님이 당황해가지고, 근데 저 창고에 뭐가 들었습니까?
나머지는 너무나도 아주 좋은 것들이 많은데 이 창고에 뭐 들었는지 구경만 시켜달라고. 그랬더니 문을 열어줬더래요. 근데 문을 열어보니까 자기가 이 땅 가운데서 필요했던 모든 게 그 창고에 다 들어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집사님이 따져 물었어요. 이거 내가 이 생 가운데 필요한 것들이었는데 좀 주지. 왜 안 주고 여기에 그대로 있냐. 근데 이것도 왜 쓰지 말라고 하냐. 그래서 그 천사가 한마디 했답니다. 제가 그냥 들은 거예요. 들은 거. 제가 꾸며낸 얘기도 아니고 그냥 들은 거예요. 부흥 강사님이 하신 말씀인데 그 천사가 한마디 했답니다. 당신이 필요한 건데 주려고 준비했던 건데 당신이 구하지 않아서 안 줬다. 못 줬다. 다 준비해놨는데 안 구해서 못 줬다. 지금은 필요 없으니까 여기 잠가놨다. 여러분, 여러 가지 생각을 제가 했습니다. 그때. 저는 기도하는 모습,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길 원합니다. 그것을 우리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다음 세대 가운데 물려줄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길 원합니다. 우리 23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다시 시작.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오늘도 우리가 기도할 수 있길 원합니다.